요즘 밖에 나가보면 공원이나 길둑에서 봉지를 하나씩 들고 열심히 뭔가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바로 봄나물을 채취하는 건데요. 그 봄나물 중에 약효가 그렇게 좋다고 소문이 난 게 민들레입니다. 민들레 효능은 옛날부터 널리 알려져 있었는데요. 그래서 봄이 되면 민들레를 채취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민들레는 몸 어디에 그렇게 좋길래 인기가 좋을까요? 민들레 효능은 대단합니다. 민들레는 혈관 건강과 간 기능, 위장병, 당뇨뿐만 아니라 암 예방과 치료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그러나 아무 민들레나 드시면 안 됩니다. 또 섭취 방법에 따라 효과도 달라집니다. 이번 영상 꼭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생활에 필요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조여사전성시대입니다. 민들레는 옛날부터 동양뿐만 아니라 서양에서까지 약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약재였습니다. 한방에서는 민들레는 버릴 것이 없다고 하지만 약으로 사용할 때는 잎보다는 뿌리를 더 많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왜냐? 잎도 좋지만 뿌리에 좋은 성분이 더 많이 들어있다 이겁니다. 뿌리에는 베타시토스테롤과 타락세롤, 카페산 이런 성분이 아주 많이 들어있었습니다. 이런 성분들은 간 기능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각종 암과 당뇨, 고혈압, 소화기 질환과 비뇨기 질환까지 큰 도움을 주는 성분입니다. 또 민들레 뿌리에는 루테올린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성분은 염증을 억제하는 효능이 있어서 관절염과 방광염, 편도선염, 구내염 이런 염증성 질환을 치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뿐만 아니라 민들레에 많이 함유되어 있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감염성 질환인 감기나 독감을 예방해주고 치료하는 데 도움을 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감기나 독감으로 으실으실 춥고 열이 날 때 따뜻한 민들레차를 마시면 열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된다는 거죠. 또 있습니다. 민들레에 함유되어 있는 콜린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이 성분은 담즙 분비를 촉진시켜 간에 지방이 쌓이는 걸 억제해줍니다. 또 민들레에 함유된 실리마린이라는 성분은 간 기능을 개선시켜줄 뿐만 아니라 간을 보호해주는 효능으로 숙취와 피로회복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농촌진흥청이 연구한 동물실험 자료에는 민들레를 투여한 쥐의 알코올성 간 손상과 위염의 개선 효과를 분석해 봤다고 하는데요. 그 결과 혈중 간 기능 지표 항목이 최대 육십구 퍼센트나 개선되었고 위염도 사십사 점 칠 퍼센트나 완화되었다고 했습니다.
또 한 가지 놀라운 효능이 있습니다. 민들레는 당뇨 관리에 큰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민들레를 연구하는 연구원들은 민들레를 항당뇨 허브라고 부른다는 겁니다. 또 미국의 영양학자 로이 바타베디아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삼천 가지가 넘는 식물 가운데 가장 우수한 식물은 민들레다 라고 할 정도로 민들레는 효능이 좋다는 겁니다. 민들레 뿌리는 항염증 성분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다고 했습니다. 그 중에 강력한 항당뇨 효능을 발휘하는 성분이 들어있다는 건데요. 민들레 뿌리에 함유된 이눌린 성분과 키코르산, 클로로겐산 이런 성분들이 혈당 조절에 큰 도움을 주는 성분이었습니다. 민들레 줄기나 뿌리를 잘랐을 때 하얀 액체가 나옵니다. 이 액체에 이눌린이라는 성분이 아주 많이 들어있어서 혈당을 조절해 준다는 겁니다. 동물 실험에서도 민들레의 이런 성분들이 췌장에서 인슐린 분비를 개선시킬 뿐만 아니라 근육 조직에서 포도당과 설탕의 흡수를 향상시키는 것으로 밝혀졌다고 합니다. 또 이눌린 성분은 탄수화물이 위액과 소화효소에 의해 포도당으로 분해되지 않고 구십 퍼센트 이상 그대로 대장으로 보내는 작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당뇨에 좋다 이겁니다. 그런데 그게 그렇습니다. 당뇨가 있다면 당뇨약을 복용하고 계실 텐데요. 그렇다면 민들레는 조심히 드셔야 됩니다. 왜냐? 당뇨약과 민들레를 함께 복용할 경우 저혈당 증세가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 밖에도 민들레 뿌리와 잎은 콜레스테롤 제거와 고혈압에도 좋은 효과가 있어서 혈관 건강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좋은 민들레도 꾸준히 복용해야 효과가 있을 텐데요. 어떻게 복용해야 더 효과가 좋을까요? 민들레 한두 번 먹는다고 큰 효과가 나타나지는 않을 것입니다. 민들레 섭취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그 중에 뿌리를 활용해 드시는 게 최고라 할 수 있는데요. 뿌리를 잘 말려 차로 끓여 마셔도 되고 분말을 만들어 분말 그대로 섭취하는 방법도 있습니다만 민들레 커피라고 들어는 보셨나요? 민들레 커피는 카페인이 들어있지 않아서 임산부가 마셔도 되는 커피입니다. 민들레 뿌리에는 다량의 이눌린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 이눌린 성분은 초콜릿 맛도 나고 커피 맛과 비슷한 맛이 납니다. 민들레 커피는 영국에서도 즐겨 마시는 커피라고 하는데요. 만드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민들레 뿌리를 준비해서 깨끗이 씻어 햇볕에 말려줍니다. 말린 다음 잔뿌리는 손으로 비벼서 제거하고 잘게 잘라 기름 없는 팬에다 덮어주는데 이때 타지 않게 갈색이 될 때까지 덮어줍니다.
더 큰 민들레 뿌리는 믹서기에 곱게 갈아서 유리병에 보관합니다. 민들레 커피 마시는 방법은 티스푼으로 한두 스푼에 끓인 물을 붓고 일, 이 분간 우려서 식후 한 잔씩 하루 한두 번 마시면 됩니다. 또는 민들레 뿌리와 잎을 말려 분말을 만들고 그대로 드셔도 되는데요. 민들레 하루 권장 섭취량은 건조된 민들레를 이십에서 사십 그램 정도를 우려서 마시거나 분말이나 환으로 복용하시면 됩니다. 민들레 부작용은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또 민들레는 찬 성질이기 때문에 몸이 냉하신 분들은 많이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또 신장이 안 좋거나 혈압약을 복용하고 있는 분들도 많이 드시면 혈압이 심하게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게 그렇습니다. 민들레는 하얀 민들레가 효과가 더 좋습니다만 찾아보기 힘들지요. 또 민들레가 아무리 좋다고 해도 자동차 매연으로 오염된 곳이나 중금속 우려가 있는 곳에서 자란 것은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오히려 중금속으로 오염이 되어 건강에 해롭게 작용합니다. 오염되지 않은 곳에서 자란 민들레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이제는 커피도 민들레 커피로 갈아타시는 건 어떨까요? 민들레는 우리 건강에 큰 도움을 주는 최고의 식물입니다. 감사합니다.